아니 근데 나는 그런 거 있어. 약간 아는 척 해주실 때도 좀 꼴을 보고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 나 예전에 진짜 나 코로나 때였는데 진짜 주안역 뒤편에 닭꼬치가 되게 맛있거든요. 닭꼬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쉬는 날이었어요. 저녁 7시에 금요일이었어. 퇴근길에 얼마나 사람이 많아. 닭꼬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근데 매운맛하고 소금맛인데 둘 다 먹고 싶더라. <laughs> 여기에는 매운맛을 들고 여기에 소금맛을 들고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이제 먹을 때는 벗어야 되니까 저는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양옆으로 뜯어먹고 있는데 입에 막 닭꼬치 소스 이렇게 묻었단 말이야. 아니 근데 갑자기 어떤 남자가 이렇게 문신 이렇게 막 하고 금팔찌 금목걸이 이렇게 한 무서운 아저씨가 이렇게 걸어가더라고. 이렇게 걸어가더니 그 뒤로 어떤 한 40대 후반 50대 초반쯤 돼 보이는 여성분들인데 되게 관리를 잘하셨어. 막 머리도 이렇게 웨이브 다 넣고 샵에 갔다 온 사람처럼 화장도 막 진하고 막 그런 분들이 이렇게 또 뒤따라 가더라고. 그 아저씨 뒤로. 근데 술을 좀 거하게 드셨어. 그분들이 술이 좀 취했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다 나를 힐끔힐끔 보더라고. 그 중에 한 분이 여성분 한 분이 나를 힐끔힐끔 보더라고. 근데 나는 뭐야, 술 많이 취하셨나 그래서 나를 왜 째려보는 거야 막 이러고 있었. 갑자기 그러더니 어! 이러는 거야. 근데 어링이네? 이러는 거야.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나 닭꼬치 먹다가 뭐지? 이러는 어링이다 이러는 거야. 누가 보면 내 친구인 줄 알았잖아. 실기운에서 날 알아보셨나 봐. <laughs> 내가 순간 당황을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랬어. 근데 갑자기 그 옆에 분 날 못 알아봤다가 그분 말에 알아봤나, 어머 나도 어링이 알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사진을 찍어야 된다면서 양옆에 그 여성분들이 딱 이렇게 내 팔을 끼더라고. <laughs> 난 닭꼬치를 이렇게 들고 있고 심지어 그 시간까지 씻지도 않아가지고 앞머리가 완전 떡이 막 쪄가지고 막 머리 이렇게 떡 쪄 있고 막 이러는데 막 닭꼬치 여기 이렇게 닭꼬치 자국 이렇게 닭꼬치 두 개 들고 있는데 양옆에 연행된 것처럼 옆에는 완전 본인들은 막 화장을 엄청 예쁘게 하고 막 머릿결에다 막 샵에 갔다 온 사람인 것처럼 막 이렇게 나만 이렇게 하고 사진을 찍는데 막 그 옆에 있던 그 금목걸이한 아저씨가 막 뭔데? 이 사람 뭔데? 그래서 너무 무서운 거야. 나 찍을 것 같아. 갑자기 이 사람 뭔데? 그래서 찍어? 그래서 딱 놓고 착착착착착 찍는데 너무 무섭더라 진짜. 옆에 술 냄새 막 나지. 두 분이서 막 나를 연행하듯이 닭꼬치 난 들고 있지. 그 문신 막 가득한 금목걸이 아저씨가 뭔데? 넌 뭔데? 뭔데? 막 카메라 찍어? 찍으면 돼? 뭐 탁탁탁 찍는데 어머 나 무슨 <laughs> 끌려가는 줄 알았어. 나 인신매매 당하기 전에 나 끌려가는 줄 알았잖아. 아우 정말.
<gasps> 그 사진 갖고 있을까? 그 사진 지웠겠지? 나 솔직히 지금도 떨려. 그 사진 어딘가 올라올까봐. <laughs> 나 지금도 떨려. 어링이의 실물이라면서. 그때 거절도 못했잖아. 사진 찍자고 하는데 거절을 못하겠는 거야. 술도 많이 드신 데다가 그 아저씨 너무 무서워가지고. 난 더 떨리잖아, 진짜. 그 사진 언제 올라올지 몰라, 진짜. 나 조금만 만약에 구독자 늘고 그러면은 그 사진부터 올라오는 거 아니야? 어링이 실물이 그 정도라면서. 막 씻지도 않고 막 이렇게 닭꼬치 묻히고 다닌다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어링이 아이디 몇 번 안 바꿔서 10만 유튜브 셀럽이야. <laughs> 조심해줘. 이런데 무섭더라. <laughs> 닭꼬치 먹은 게 이렇게 무서운 일일 줄이야. 이런데. 그니까 나 그 뒤로 그 닭꼬치집에서 닭꼬치 먹는 게 두렵잖아. 그분들 다시 만날까봐. 응? 왜냐면 닭꼬치 사장님도 갑자기 그분들이 막 그러니까 그전에는 내가 닭꼬치 몇 번 먹으러 가도 나 거들떠도 안 보셨거든. 근데 그 뒤로는 내가 보면은 나를 힐끔힐끔 보는 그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 뒤로는 거기 못 가겠더라고. 나는 사실 어링 서울 살 때 롯데마트에서 두세 번 봤는데 어링이 어부랑 편하게 입고 와서 과자 매대 뒤에 숨어서 한쪽 눈만 내면 쓱 바라봤어. 셀럽이면 조심해줘 이런데. 그니까 유니버스 나 훔쳐보고 나한테 인사도 안 했다며. 응? <laughs> 그 찍으신 분 여기 없나요? 사진이 너무 궁금합니다. 이런데 안 돼요 진짜. 그분 그거 삭제하셔야 돼 진짜. <laughs> 그거 공개하면 나 고소할 거야 그거. <laughs> 그런 내 모습 공개하면 나 고소할 거야? 응?